마음껏 편하게 여기서 교체하시고. 예. 오, 잘하십니다. 센스 있게.
너무 뜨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이건 번개머리인데.
그렇죠.
일단은 해보고
거기서 잠깐 여유 갖고 나오세요. 너무 급하게 나오지 마시고.
안 그래서 근데 줄일 수 있는데 일단은 컨셉에 맞으면 스프레이 일단 해보고요.
그래요? 음, 알겠습니다.
가운데 항상 항상 가운데.
우리 헤어 전문으로 하시는 우리 휘스크린아트 저기 원장님이세요.
사이드로 빠졌어요. 가운데로. 포즈 이 정도 오셔야 돼요.
헤어 쪽에 다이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응, 그 정도 와야 카메라 각도가.
대한민국에서 제가 강력 추천하는 우리 원장님이세요.
1, 2, 3, 4. 예. 예. 자, 좋아요. 예.
이 한 번만 딱 되면 헤어스타일이 변신이 돼요.
가운데 잘 나오시네.
변신은 무죄이거든요. 그래서
예. 조금 더 앞에 오셔서 포즈 잡으세요.
매번 같이 작업을 하면 이 변신을 시켜줘요.
너무 멀어. 그 정도. 자기 눈 시선으로 타점을 딱 집어놔야 돼.
컨셉을 많이 바꿔주니까 최고예요.
그 자리에 오면 나는 포즈 잡는다. 이걸로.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 고! 나중에 이렇게 밀어주는.